안녕하세요. 3년째 세계여행 중인 동화부부입니다. 저희는 지금 3개월 동안 이탈리아의 아름다운 소도시를 구석구석 자동차로 여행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토스카나에서 가장 크고 유명한 도시 피렌체를 보여드리려고 해요. 워낙 유명한 도시이다 보니 피렌체의 숙박비도 꽤 만만치가 않은데요. 마땅한 곳을 찾기 어렵다면 저희처럼 한번 지내보시는 건 어떨까요? 아름다운 토스카나의 끼안티 지역과 피렌체의 여행 지금 시작합니다. 여긴가 봐요. 올랜도인 끼안티 캠핑 리조트. 와, 들어가 볼게요. 오, 도착하자마자 여기에 뭐 이렇게 진행하는 주변에 축제나 행사 같은 정보들도 많이 있고요. <laughs> 여기 적혀있네. 웰컴.
Benvenuti.
여기 진짜 리셉션이 캠핑장 같다, 진짜. 그치?
와, 멋있다.
와, 엄청 큰 캠핑장이네. 그러니까 숲속에 우리가 3일 동안 머물 집을 소개합니다.
와, 가보자.
<laughs> 들어와봐. 가보자, 가보자. 우리 집은 5번이야, 5번.
어,
여기도 형태가 되게 다양하더라고.
음,
우리가 선택한 거는 딱 2인한테 알맞는, <laughs> 넓지 않지만은 그래도 아담한. 테라스는 되게 넓어, 이거 봐.
그러니까,
여기 타입은 그래도 앞에가 이렇게 전면 유리로 다 돼 있어가지고 좀 개방감이 있긴 하더라고.
음,
가끔 이렇게 좀 막혀있는 타입도 있던데 일부러 좀 답답한 거 싫어가지고 개방감 있는 걸로 했는데 이것도 되게 마음에 들어.
음, 정말 잘 고르셨습니다.
문도 부드럽게 슥 손만 대면 열린다. 너무 좋다.
좋구만.
야, 근데 이거 진짜 캠핑장이 아니야. 이거 봐봐. 이게 어떻게 캠핑장이야.
그치. 와, 그러니까,
그냥 우리가 보통 머무는 호텔이랑 거의 똑같아.
되게 좋다.
여기 너무 깨끗해서 일단 첫인상이 좋긴 한데 들어와봐.
음,
여기 진짜 호텔 같아. 일단 침구도 이렇게 깔끔하게 수건이랑 이렇게 잘 돼 있고 쿠션이랑, 그리고 여기 보니까 수납 공간도 많이 있네.
음.
여기다가 옷이랑 이렇게, 야, 여기 진짜 호텔 같아. 이런 것도 다 있어.
어, 그러네.
이 조그만 곳에 이거 뭐야? 무슨 세면대가 두 개나 있어, 자기야.
그치.
쇼미니 샤워. 그래도 잘 돼 있다.
이렇게 들어오면 잘 되지.
은근히 이런 게 잘 돼 있어야지 막 샴푸랑 뭐랑 놓을 수가 있는데.
음, 하기 편하지.
그치, 맞아. 보통 저런 게 잘 없잖아.
맞아. 아,
저거 있어서 좋다. 여기 수건걸이도 꼼꼼하게 잘 돼 있네. 진짜 마음에 드는데?
좋은 것 같아.
좀 이게 크기가 두 명이라서 조금 작아서 그렇지. 근데 뭐 또 두 명 지내기엔 이 정도면 됐지 뭐.
아, 보여줄까?
아, 요게 냉장고군. 진짜 그냥 호텔 같다.
짜잔.
미니바처럼.
이게 작아 보이는데 은근 되게 커.
되게 큰 데다가 냉동도 있네.
이게 깊거든. 어,
진짜 그래도 이 좁은 공간에 뭘 이렇게 저렇게 많이 만들어놨어.
어. 잘 해놨어.
응, 화장실 이렇게 조그맣게 있고. 좋았어.
주방을 소개하겠습니다.
주방이요? 여기가 주방인가요?
짜잔.
이거 옷장 아니가?
<laughs> 옷장인 줄 알았는데, 어? 전자레인지 있다.
어.
아싸.
각종 이제 도구들이 있고.
밑에 커피포트 또 있네.
어.
야, 진짜.
아무리 그래도.
그리고 이거 불판도 이렇게 있다.
그러네.
저기서 또 고기 구워 먹을까? 우리 엊그제처럼 또 고기 구워 먹을까?
아, 자,
우리 오늘 또 삼겹살 사왔잖아. 아, 근데 여기 일단 숙소가 진짜 너무 마음에 든다. 진짜 내가 딱 원하는 게 이건 것 같아. 안에는 호텔같이 다 이렇게 깔끔하게 잘 돼 있고, 밖에 나가자마자 바로 이렇게 자연을 볼 수 있는 데가 내가 딱 원하는 데였거든. 진짜 여기가 딱 그런 것 같아. 와, 진짜 이게 캠핑장이라고? 그냥 제일 싼 거 기본방 해가지고 맨날 여기서 수영하고 놀고 먹고 하면은 대박이네, 굳이. 굳이 진짜 비싼 방 할 필요가 뭐가 있어. 공용 공간이 이렇게 좋은데. 너무 좋다, 진짜. 뭐 하는 거야, 또? 또 다리오 뭐 하는 건가요? 아유, 신났다, 신났어, 진짜. 와! 뭐야? 아이고, 괜찮아? 괜찮아?
자,
오늘의 메뉴는 다 불어터진 라면과 삼겹살, 우리의 몬테풀치아노 와인, 매그넘 사이즈.
먹어보자.
엄청 커요, 이거. 손바닥보다 훨씬 큰 매그넘 사이즈를 사가지고 이 숙소 있을 때 한번 다 먹어보려고 합니다.
그래, 먹어보자.
마셔보자. 짠. 요즘 너무 삼겹살을 자주 먹는 것 같아.
맛있어서 그래.
오, 이거 와인 오늘 딴 거 이거 맛있다.
어,
몬테풀치아노 이거 맛있다.
마,
왜? 왜?
너무 맛있다.
먹을 때마다 맨날 감탄해.
아, 진짜 진짜 맛있어 이거.
<laughs> 들어간다, 들어간다.
오, 모두가 다 신나 보인다. 엄마도 애들도 직원들도 신나 보여. 모두가 신나 보이네. 해봐, 모두가 신나, 모두가 신나. 난리 났어 지금.
Timid speech on common sense. Could never make a good point land. So when I lose my confidence, will you make me pure? And I'll be yours for.
<laughs>
자, 아침이 밝았습니다.
오늘 아침도 맛있게 먹어보자. 와, 오늘 햇살 좋으니까 되게 좋다.
좋네.
어제 막 날씨가 계속 오락가락했잖아. 갑자기 비 오다가 맑다가 난리더만, 그지? 오늘 날씨 너무 좋다, 진짜.
나이스.
응. 정말 숲속에 완전 힐링하는 느낌. 와, 진짜 피톤치드 뿜뿜뿜뿜 나오는 완전 그 느낌이에요. 와. 자, 그럼 저희는 오늘 캠핑장을 떠나서 끼안티 지역이랑 그리고 피렌체를 한번 둘러보려고 합니다. 저희는 오늘 여기 저희 숙소 근처에 있는 여러 가지 끼안티 마을 중에서 그레베인 끼안티라는 마을에 왔고요. 지금 마을의 입구에 도착했는데 오늘 토요일이라서 그런지 뭔가 입구 쪽에서 지금 조그만 장이 열린 것 같아요.
어, 그러네.
유럽은 토요일 날 장 열리는 데가 되게 많잖아.
맞아.
근데 원래는 여기 주차장인 것 같은데 토요일만 이렇게 열리는 것 같아요.
어, 맞아.
크진 않은데 잠깐 구경하고 갈게요.
아, 다들 마트에서 안 사고 보통 이런 데서 다 사가는 것 같아.
그러니까 이런 데서 사는 게 더 신선하잖아.
야채, 과일을. 아,
그러니까 유럽 사람들은 시장 되게 많이 이용하는 것 같아.
그러니까.
갈색으로 돼 있는 게 그런 거잖아.
아, 우와. 아, 그라지.
와,
뭐든지 좀 다 맛있다고 하지 말고 좀 솔직하게 해봐, 솔직하게.
진짜 맛있어.
응.
와,
이거 뭐야? 이거 진짜 맛있다. This one, this one. 응. Grazie mille. 가자. 지금 그레베인 끼안티 마을 들어가기도 전에 갑자기 충동적으로 뭘 또 사버렸네요. 이러면 안 되는데, 그지?
훅 사버렸네.
하나 맛보고 나면은 자꾸 나도 모르게 지갑이 술술술술 열리는 마법이다, 진짜.
아, 근데 저 고기 맛은 열릴 수밖에 없는 맛이었어.
자기가 진짜 좋아하는 맛이었어. 그래, 좀 이따 맛있게 먹어보자, 저녁에.
와,
자기야, 이거 롯데백화점 거기 잠실에 있는 그거잖아, 그치?
어, 자판기. 괜찮은데?
거의 완전 싸다.
와,
야, 이게 끼안티 지역에서 먹으니까 진짜 가격도 싸다, 그지?
그, 어,
끼안티 클라시코 우리나라에서 먹으려면 한 잔에 가격이 얼만데.
맞아. 와, 어, 파네.
여기 안에도 들어오니까 와인 이렇게 있어. <laughs> 이거
와, 이거 뭐야 이거?
고기에 둘러싸여서 행복해하는 다리오.
최고야.
와, 저거 진짜야, 설마?
어,
헉, 진짜라고? 너무 무서워.
아, 불쌍해.
불쌍해. 응, 불쌍해.
잘 먹을게.
어? 잘 먹을게.
너 괜찮은 게 있어?
이게 뭔데? 아, 우와.
비스테카 알라 피오렌티나. 두께가 이만해.
<laughs> 어,
와, 이 두께를 탁탁 구워서 만드는 게 이제 이 피오렌티나 스테이크.
그치.
야,
이건 근데 집에서 굽지는 못할 것 같은데? 두께가 이거 말이 안 되는 두께잖아, 이게. 그냥 우리는 와인 보고 신기해서 들어왔는데 여기가 고기를 제대로 하는 데인가 봐.
여기 완전
아, 바람이 솔솔솔 부는 게 너무 기분 좋다.
너무 좋은데?
아, 좋아.
<laughs>
끼안티.
그레베인 끼안티 잘 보고 갑니다. 자, 이제 우리는 피렌체로 가보자.
자, 도시의 맛을 느껴보자고.
자, 저희는 이제 드디어 피렌체에 도착을 했습니다.
우!
피렌체는 저희가 한 10년 전에 와보고 5년 전에 와보고 지금 이제 세 번째인 것 같아요.
<laughs> 그러네.
여기 토스카나에서 가장 큰 도시니까 오늘은 아무래도 소매치기 조심하면서 다녀봐야 될 것 같아요.
맞습니다. 조심하시죠.
지금 여기 근처에 공원에 왔는데요. 여기는 약간 빈티지 마켓 같은 데인 것 같은데 가는 길에 한번 구경해보고 갈게요. 진짜 그 당시에 그려진 약간 그런 느낌인데 <laughs> 유럽은 이런 빈티지 마켓들이 토요일날 서는 곳이 꽤 있는 것 같아.
그거.
사진?
사진을 파는 거야.
헉, 실제로 옛날에 찍은 사진이야? 여기 뭐 로마 피렌체 있다.
그치. 아무거나 열어봐봐.
여기 피렌체 적혀 있거든?
어,
헉, 진짜 이거 되게 옛날에 찍은 건가 봐.
베큐다리야.
헉, 이거 진짜 옛날에 이렇게 점선 이렇게 뜯었나 봐, 이렇게.
그러니까.
그치? 끝이. 헉, 어머, 어머, 뭐야, 이거 엽서네.
오래된 흔적, 와,
실제로 이렇게 썼던 엽서인가 봐.
그런가 보네.
실제로 이렇게 누군가에게 이렇게 엽서를 썼는데 그게 이렇게 뭐 수십 년이 지나서 이렇게 엽서로 이렇게 막 이런 곳에서 플리 마켓 같은 데서 판매가 된다고 생각하니까 되게 기분이 이상하다.
어, 음.
이 사는 사람도 기분이 되게 이상할 것 같아. 이건 진짜 편지네. 누군가의 편지야.
진짜 편지네? 에어메일.
와, 누군가의 막 러브레터 같은 것도 막 있겠다.
진짜 이런 거 한 50장 사가지고 액자에다가 탁 이렇게 감각적으로 딱 넣어놓은 다음에 탁 그거 전시해 놓으면은 그럴싸해 보일 것 같아.
그래? 근데 뭔가 누군가의 프라이빗한 그런 편지인데 괜찮은 건가? 모르겠네.
뭐 이제는 이미 많이 시간이 지나서.
그런가? 근데 되게 진짜 신기하다. 이런 거 봐. 진짜 다 옛날에 찍었던 그런 사진들인가 봐. 누군가의 손때가 진짜 묻어있는, 진짜 말 그대로 완전 빈티지네. 와, 진짜 별의별 빈티지를 다 봤네. 여태까지 보통 빈티지 마켓은 저런 골동품 오래된 막 그런 진짜 은쟁반 뭐 그런 소파 아니면 옷 같은 거 이런 거 많이 봤는데 저렇게 누군가에게 썼던 편지나 엽서 같은 게 있는 거는 진짜 처음 보는 것 같아.
어, 그러니까.
잘 보고 간다 여기.
어, <laughs> 어.
<laughs> 재밌네.
자, 드디어 여기 피렌체에서 가장 유명한 가죽시장에 왔습니다.
어,
여기 뭐 가죽만 있는 게 아니라 이것저것 다 팔잖아, 그지?
다 팔아, 여기.
이런 거 그냥 하나 갖고 있으면은 쌀쌀할 때 이렇게 목에 좀 둘러도 되고.
그치.
앞으로 이제 돌로미티 가면 좀 추워질 텐데. 이런 거 어떤가?
아, 아, 그래?
이런 거 아닌가?
뭐 괜찮지, 이것도. 응.
근데 이런 데 걸어갈 때 그래도 조심해야 돼, 항상.
어, 맞아.
여기 소매치기가 있을 수가 있으니까 대도시는 저희가 대도시 진짜 잘 안 오잖아요.
응.
그래서 오랜만에 지금 대도시 왔기 때문에 둘 다 되게 긴장하면서 걸어가고 있습니다.
그치. 사람이랑 부딪히지 말도록 하고, 최대한.
혹시나 소매치기 당하지 않게. 나 옛날에 출장 왔을 때 여기 피렌체에서 나 소매치기 당해가지고 그때 어마어마하게 <laughs> 내가 진짜. 그래서 피렌체에 대해서는 좀 안 좋은 기억이 있어. 그래서 내가 소매치기 계속 조심하라고 하는 게 그 이유야.
어,
진짜 조심해야 돼.
어, 그랬어?
알았지?
알았어, 알았어.
벨트도 되게 많다.
그치.
남자들은 벨트 많이 하잖아. 자기도 세계여행 하기 전에는 벨트 많이 맸었잖아.
아, 많이 맸지. 근데 여행을 하면은 벨트 매봤자 공항 검색 때 걸리기나 하지 <laughs> 좋은 게 하나도 없어, 솔직히.
<laughs> 공항 검색대 걸리는 거 너무 웃기다.
그냥 바지 끈 그냥 끈 묶어가지고 있는 게 제일 편해.
그래, 세계여행 할 땐 그냥 고무바지가 짱이야.
그래, 제일 좋아. 아, 모데나.
아, 모데나 우리 나중에 갈 거야. 모데나 며칠 후에.
어. 그러니까 이게 이런 거야. 그러니까 보면은 이게 주요 큰 도시 가잖아. 큰 도시 가면은 그 지역의 그 근처에 있는 공산품들, 특산물들 다 팔잖아.
그치, 그치. 유명한 거 다 모아서 파는 거지.
그러니까 모더나 있지, 버섯도 있지, 다 있잖아.
왜냐하면 사람들이 그런 작은 도시까지 다 가진 못하잖아. 그러니까 웬만하면 로마나 피렌체 가서도 여기저기 유명한 거 다 살 수 있어야지.
맞아, 맞아.
우리 시칠리아에서 그렇게 맛있게 먹었던 까놀리도 있어.
아니 이게 리코타를 덜 넣었어.
뭔가 아니 그리고 밖에 피도 너무 두껍고 좀 맛없게 생기긴 했어.
아, 이거 좀 그러니까 이래서 그래서 이게 아, 그치.
가격은 훨씬 비싸고. 현지에 가야 돼.
80%에 만족할 수 있는데 100%에 만족하려면 현지를 가야 돼.
아, 근데 까놀리는 진짜 시칠리아 맛있었는데 갑자기 생각난다.
생각난다.
이거 트러플 가루 위에다 뿌려 먹는 건가 봐.
우와, 우와, 10g.
와, 이거 되게 가벼운데 10g인데 지금 13.9유로야.
구름 같은데
<laughs> 야, 역시 트러플은 트러플이다.
가뜩이나 말린 거니까.
그러니까.
Where you come from?
아, 코리아.
Korea.
예.
Gangnam Style, eh?
<laughs> 아, 이제 여기는 이렇게 계단 올라가지 말고 옆에 에스컬레이터가 생겼어. 옛날에 이거 없었는데.
아, 그랬었나? 야, 들어오자마자 이거 봐. 그냥 아예 소가 한 마리 누워있는 것 같아.
와,
근데 분위기 좋다. 진짜 관광객들 딱 먹고 가기 좋은 딱 그런 분위기네.
너무 잘 돼 있네.
와, 요즘 유럽의 마켓들이 대부분 다 이렇게 잘 되어 있긴 하더라고요. 1층에는 현지인들을 위한 시장이고 보통 2층에는 이렇게 푸드코트 같이 돼 있어서 관광객들이 이렇게 가볍게 식사를 먹을 수 있도록 해놓은 요런 스타일들이 굉장히 유럽의 시장들이 많은데 여기도 그런 데인 것 같아요. 되게 잘 돼 있다. 이거 뭐야?
아란치도 있어요.
아란치니? 나 시칠리아에서 진짜 맛있게 먹었었는데.
그러니까.
아란치니도 있다.
근데 아란치니 가격이 그 가격이 아니네.
아, 그러네. 아란치니가 지금 4.9야? 아니, 우리 시칠리아에서 2유로, 2.5유로 주고 먹었는데. 사람들 리뷰에도 그렇게 돼 있더라고. 여기 중앙시장이 그렇게 싼 건 아니다. 그러니까 시장이라고 정말 생각했다가 가격이 다들 보고 깜짝 놀란다고 하더라고. 근데 관광 한 번 딱 하는 거면 솔직히 이 정도 가격이면 비싼 것도 아니지. 레스토랑 가면 훨씬 더 비싼데.
아유.
레스토랑보다는 솔직히 확실히 싸지만은 우리가 생각하는 막 그런 시장보다는 굉장히 깔끔한 푸드코트라서 가격도 살짝 있다. 아이고, 그럼 중앙시장도 이제 다 둘러봤고요. 요 밖에 나가서 이제 두오모도 좀 둘러보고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 피렌체 왔으면 두오모 가봐야지.
그러니까.
두오모다.
냉정과 열정 사이 음악 깔아줬으면 좋겠다.
바바바바바바
<laughs>
바바바바바바 바바바바바바바
아, 옛날에 이 두오모 보면서 냉정과 열정 사이 열심히 봤었는데 음악도 엄청 많이 들었어. 나 냉정과 열정 사이 OST 맨날 들었단 말이야. 아까 음을 어떻게 한다고?
바바바바바바
와, 사람 진짜 많다. 그치? 진짜.
인도 사람도 많네.
야, 요즘 인도 사람도 왜 이렇게 많아?
그러게.
점점 큰일이다. 이제 중국은 좀 줄어들었는데 이제 인도가 몰려오고 있어.
예.
야, 진짜 되게 압도된다. 이게 실제로 보면 규모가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 훨씬 크니까 이게 밑에서 우러러 보게 되잖아, 사람들이 다.
맞아.
아래에서 이렇게 막 위로 우러러 보니까 진짜 뭔가 되게 압도감이 느껴지는 것 같아, 그치?
와, 제가 이거 우피치 미술관 들어가려고 줄 선 거야?
그거 줄 엄청 길어. 와.
와, 줄 진짜 길다.
근데 미술 좋아하는 사람한테는 여기 우피치 미술관 꼭 가야 된다 하더라고.
그치, 그치. 나도 옛날에 갔었어.
아, 진짜?
근데 이제 여기 피렌체는 여러 번 왔으니까 굳이 이제 이런 데 다 생략하고 빨리 일몰이나 보러 갔으면 좋겠다.
아, 그럴까? 어, 가보자.
그러자.
어.
Cammini e poi dritti
아, 좋다.
아, 여기 음악도 나오고 되게 낭만적이다, 그치?
fino al mattino,
어.
poi la strada improvvisa te porta all'isola che non c'è. Forse questo ti sembrerà strano, la ragione ti ha un po' preso mano ed ora sei quasi convinto che quella è l'isola che non c'è.
와, 뒤에 노래까지 하니까 엄청 낭만적이야, 지금.
완벽하네.
E ti prendono in giro se continui a cercarla, ma non darti per vinto, perché chi ci ha già rinunciato e ti ride alle spalle.
낭만적인 베키오 다리, 안녕. 저희는 피렌체에서 유일하게 하고 싶었던 일몰을 보러 왔어요. 미켈란젤로 언덕에 올라왔고요. 해가 지니까 저렇게 사람들이 다 박수를 치네요.
아, 피렌체의 일몰은 이렇게 끝이 나다니.
역시 쉽지 않을 건 알고 있었어.
쉽지 않을 건 알았는데 좀 더 일찍 올 걸 그랬어. 여기 사람들이 일찍부터 와가지고 참 다들 이제 자리를 서로 이제 비켜주진 않으니까 한번 딱 자리 맡으면 이제 내 자리잖아, 그치?
그치.
그러니까 쉽진 않네. 그러니까 자기 뒤에 저 빨간 옷 입고 있는 아줌마 얼마나 열정적이야.
어,
저렇게 열정적인 사람을 많이 볼 수 있잖아, 여기서. 그지?
와.
아, 진짜 언제 봐도 아름답긴 하다. 피렌체 야경은, 그치?
그래. 응.
아휴, 아쉽지만 이제 또 가야겠네.
음.
아유, 피렌체 또 언제 다시 볼지 모르겠지만 야경까지 잘 보고 갑니다. 안녕. 차오. 와, 냄새 너무 좋다.
어.
뭐 만든 거야? 아, 냄새 좋네.
보실래요? 짜잔.
우와, 비주얼 보소. 와, 냄새 죽이는데?
장난 아니지. 저희 남은 거랑 삼겹살 넣고 했고, 그리고 어제 피렌체에서 못 먹은 펜네면 있잖아.
와, 너무 맛있겠다. 응. 그니까.
걔를 넣었거든?
야, 꽤 괜찮은데?
근데 걔 이상할 줄 알았는데 수제비 사리만 나가지고 괜찮아.
수제비? 야, 완전 맛있겠다.
괜찮은 거야.
자.
자, 먹어봅시다.
와, 진짜 비주얼 봐. 아, 맛있겠다. 오늘 또 아침에 날씨가 쌀쌀해가지고 이런 국물이 뜨끈한 게 땡겼는데 너무 좋다, 너무 좋다.
그러니까
와, 진짜 맛있게 잘했네.
진짜 맛있다.
응. 아, 자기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다. 아, 나 여기 캠핑장 있는 동안 너무 좋았는데 바빠가지고 여기를 많이 못 즐긴 게 너무 아쉬워, 그치?
그러니까 어,
아, 여기 캠핑장 진짜 좋은데. 여기 봐봐, 엄청 푸릇푸릇하잖아.
어. 만약에 다음에 토스카나 오면은 난 여기
여기서 진짜 한 일주일 정도 있어도 될 것 같아.
일주일. 무조건 여기 일주일.
그러니까, 아, 너무 좋다.
그래서 여행도 하고 와가지고 수영도 신나게 하고 어, 여기 일주일 무조건.
캠핑도 하고 진짜 이러면 너무 좋을 것 같아, 그치?
너무 좋았어.
아, 나 여기 너무 좋았다.
너무 좋았다.
<laughs> 어쨌든 저희 여행에서 이번에 캠핑할까 숙박 에어비앤비 호텔 찾아볼까 엄청 고민 많이 했는데 저희의 정답은 글램핑장. <laughs> 여기 글램핑장 진짜 너무너무 잘 지내다가 갑니다.
음. <laughs> 그래.
동화 부부가 어쨌든 <laughs> 강추하는 이 숙소. 혹시나 여러분들도 그 피렌체 숙소가 너무 비싸고 혹시 좀 괜찮은 데가 없다 하시면은 여기도 대안으로 한번 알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음.
어쨌든 여기 너무나 잘 즐기다 갑니다.
안녕. 그럼 이제 오늘 가는 곳으로 또 가보자.
어.